안녕하세요. 팬아트장이 팬장입니다. 오늘은 상현육 다키의 일러스트 배경화면을 그렸습니다. 다키는 이번 귀멸의칼날 이 기에서 열심히 소개하고 있는 캐릭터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셔서 그렸습니다. 또 상현 중엔 사오육은 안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렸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그렸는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이번에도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먼저 색상 깔고 별가루 뿌리는 건 늘 그렇듯 동일합니다. 근데 이번 다키 테마 색상을 정하는 게 좀 걸렸어요. 귀살대원들은 사용하는 호흡이나 일륜도 색상, 머리색 등 테마 색상을 정하는 게 쉬운 편인데 다키는 처음에 나올 땐 검정머리였다가 나중에 백발로 변하고 혈기술은 자주색과 붉은색의 중간 느낌의 천을 사용하고 옷은 검붉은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어서 이색저색 해보다가 그냥 초록색 테마가 가장 나아 초록색으로 해봤습니다. 무튼 배경색이 끝나서 풍경인 나무와 절벽을 그려주고 없으면 섭섭한 달도 그려줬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인 상현육 다키 실루엣을 그려넣습니다. 실루엣은 다키가 자신의 혈기술로 인간을 수집하는 장면으로 그렸고요. 실루엣은 전부 검정색보단 색경계를 나눠서 딱 보면 다키라는 걸 알 수 있게 그렸습니다. 마지막으론 다키 주변과 배경에 어울리는 오로라 느낌을 넣고 마무리해줬습니다. 그럼 아주 쉽게 일러스트 배경화면 완성입니다. 참 쉽죠? 추가로 일러스트에 영상 효과를 주면 이렇게 움직이는 배경화면이 됩니다. 오늘 다키 일러스트는 어떤가요? 요즘 그림을 못 그리다 보니 없던 그림 실력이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번 그림은 그리다가 두 번 정도 갈아엎고 겨우 나온 결과가 이겁니다. 그림을 그릴 땐 보통 힐링이 되지만 가끔 맘처럼 안 그려질 때는 힐링이 아니게 됩니다. 사실 조급함만 버리면 되는데 전 조금이라도 빨리 그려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다 보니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팬아트장이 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